뭐지? 하 전사로가 전사. 파이터. 전사 갬리오 스팔라딘 레인 랭... 레인저 레인저? 레인저가 그거 먼거리딜러 궁수 아... 사커리얼. 사커리얼인데? 아 사수 궁수가 있어? 소서서럴 소서럴. 성직자 그런 거 아닐까? 좀 지팡이 들고 있긴 해. 어. 아 근데 성직자로 보이는 애가 또 있는데. 칼릭 그래? 칼릭 아 살짝 갈릭 그런거여갖고 살짝 테마사 그런건가? 마늘 좀 마늘같이 생기긴 했어 아 뒤에 석궁에다가 살짝 지팡이를 들고있는 그런 음. 아리아 데미지 광역공격? 주마 서리어 릴드 도르닉 팔로잉 트러드 이스피스 어린애고 아아 겸가 있네 으음어똑똑했들 <laughs> 누가? 이 사커리얼 축구선수 비슷하네 음 근데 아마 마법사겠지? 얘는 화이장이니까 당연히 마법사 라이브 한번 켜줘 펴줘, 라이브 켜주면 안돼? 궁금한데? 개.. 재밌어 보이네 아, 아, 아. 어어오가 돼? 대... 듀오도 안될걸? 아이 그럼 왜 했어 누가. 오우 뭐, 근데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이딩 멜라클 엘리얼 이물 아, 봐 이거 사.. 사커리어 얘가 그거네 뉴 캐릭터? 야, 그거야 약간 연.. 마법사인데 연습생 마법사 아연습 연수... <laughs> 왜? 어. <laughs> 아 얘가 약간 해리포터 같은 느낌 아직 뭐야? 다 배우진 못했어 이건 뭐야 그너뉴 음. 캐릭터를 만들라는데? 너가 만들 수 있는 거지 캐릭터를 들어 아 이런 느낌. 응. <laughs> 좋겠네. 아이 무도가 자연인 땅따이보 어. 개극해 이런 거 이런 애 개극해거든. 아 비열하네. 아 나쁜애. 아 비열하네. 또 비열하네. 무도가 착하네. 어. 왜개 재밌어 보이는데 게임이? 암살자 아까 뭐야? 암살 암살자 아니면 좀 뱀파이어 같은 데 없어? 있긴해. <놀람> 가자 아니, 가자 아니, 가자. 이건 노잼이야 생각보다. 아니면 태... 토르비온 어때? 토르비온 엄청 아니고 이렇게 멋있지 않나? 대장장이 대장장이 그런 느낌인데 어때? 나쁘지 않네. 아니면 짜짜오도 있고 아니, 우리 말파이는왜 딜을 가냐고. 암살자 o r r y I'm sorry. I'm 아 딱히 그런거 아닌데 그냥 내가 못하긴 해 저런거 치고받고 싸우는게 좀 재밌긴 하지 않아? 그런 게임은? <laughs> <지금> 망치면 아니면 <laughs> 팔라딘? 아 팔라딘 하자 그냥 성기성 음. 약간 팔라딘 r y i 거 아니야? 신성한 좀몸 약.. 몸 r 고 아혐 영어 진짜 그냥 넘겨. 뭐하라고? 나이스 말파이트. 아 진짜. 슬레이어 서커리어 위저드. 아 잠만 깐 처음부터 짜주는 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내가 직접 만들려니까 영어에서 만들 수가 없어. c 라딘같다 좋아 넥스 i c c a o o s e v o i e c o e n i s e t a n e t a e h i t h s e name. h s h 아, 뭐, 재밌는 거구나 아, 생각나지가 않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왜안 나? 응. 팔로아이토로 간다. 아, 저, 뭐, 말이도 이렐리야, 저거, 딜이? 아니 모란검 하나 나왔다고 저렇게 센 거는 뭐야 진짜로? 어 잘못 눌렀다. 어? 야, 잘못 아 문정현 눌렀다. 말 아니 문정현? 왜? 말파이트 밤수 갔는데 어떡함? 그래도 루덴이 좋지 않았을까 굳이 그걸. 그러니까 아니 밤수를 왜 갔지? Their life ends here. 어. 이거야 이거. 아 드디어 게임 시작해. 할로하이터의뭐아 미드 개망했네 아 근데 스토리 보는데 어차피 영어여서 스토리 볼 수가 없는데? 괜히 했다 아..이..평신들 진짜.. 음, 우리의..이야기는 시작된다 멘션 오브 알다리 솔드라우드라는멘션입 약속의 대부분.. 위험한 것..일은.. 어..큰 보상이 따른다 위험한 일은 큰 보상이 따라 그렇구만 하리스 음, 카리턴! 어..그렇지 음. 영웅은 영웅의 모든 줄문이는 여기서 보입니다. 요. 잠깐. 음. Where are they? This is taking forever. Oh. They didn't even say what this was for, just that the outdoors were looking for heroes. Who are the outdoors anyway, rich folk? 음. Come on. if you can't be patient no one's keeping you here just go back to your mountains or whatever hole you crawled out of the other all right you purple toad just shut your trap and if you can't i'll help you hush quiet they're coming oh Kings, everyone. We thank you from the bottom of our hearts for responding to our call. Thank you, Lord. Unfortunately, one serious obstacle stands between you and this title. A gang of bandits holds sway in the stolen lands. Their chief, who they call the Stag Lord, considers himself the rightful owner of these lands. 뭐야? 카인 내거 보고 있어? 아니 아니 지 있는데 그냥 답 찍어서 야겠다 It's clear day 날씨가 맑군요 아. 아니 아무도 뭐 게임을 안해 갑자기 한번안 봐줬다고 아 야, 스킬이 일 번이네. <laughs> 1일 번이라고? 어 굳이 이렇게 해야 됐을까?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뭔가? <laughs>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야. 음. <laughs> 아 400원 모아서 갈까? 아니겠지? 한 나이만 더? 안 되겠지? 아, 400원은 충분히 뭐. 아니야. 아니. 여관에서 어떤 소리가 n 월니근 뭐? 아니 이거 너무 영어가 많아서 좀 재미없어 보이는데 아니 매우 재미없어 보이는데 정는 정현. 정현. 어. 이거 일부러 안 해도 될것 같긴 해. This will hurt. 아니 뭐야 이거 l l hurt! 거야 a t c 나 n go? What can go? You should h a 이 e r u 미친 게임 왜? c a 막 싸우는 건줄 알았는데 이게 턴제 게임이었어 이게 하... 아 턴제? 어전 t 전장 o You're a 저게 무지르는거 같아. 망 게임인데? 어. 아, 네네. 네. 행동. 5비트 다섯 걸음에 간다. 아, 이런 식 아, 이런 식으로 다섯 걸음 가. 네. 그리고 여기서 어택 Don't hold back. 어. 피했어. 됐다. 어, 나도 피했어. 우굴을 좀 뒤로에 침대 아래에 숨어 내가볼 때. 침대 아래에서. 아, 아래 숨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갔어. You should have run. Strike. 어, 잠깐만. 아. 아, 진나야겠다 <laughs> 어 아하, 이겼어, 이겼어. 게임개 춧같다. I do w h a 데일 어. 좋았어, 야 원샷 원킬이야 그냥 칼한 방에 다 죽여. 뭔 소리야? 아, 우리 팀 진짜 잘하는 애들이 없어. 뭐야. 뭐머말파이터는리치베드 가고 있어. 저 어떡하냐, 이거? 아유, 관이다 이건, 이거. 할 수가 없다. 끝. 아, 끝? 어. 못. 벌, 벌써? <laughs> 내가 못 못해, 이거. 어. 아, 근데, 재밌긴 한데. 응. 한글화를 해줘야 돼, 역시. 음... 한글어가 3개... 한글이 3개 공용어가 되면은... 해야겠다 할 일이 없네? 음... 이뭐 나중에 될 수도 있지 뭐아 우리 한타 챔인데 한타를 하네.